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즈넷타임스 조영곤 기자입니다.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카앤토크, 오늘 육 회째를 맞이했는데요.
네.
요리 연습 많이 했어요? 지난번에 완패했죠, 완패.
어, 이건 음모예요. 아니, 제작진, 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 아, 정말 맛있었는데? <laughs> 요리 대결 얘기 이제 그만 접고요. 아니, 조 기자, 사월 오일에 어디 계셨어요?
네. 왜요?
제 에스엔에스에 조 기자의 행보가 제보가 됐습니다.
아. <laughs> 제가 저 지난 방송 때 캠핑 마니아라고 말씀드렸는데 가족 지인들하고 캠핑 여행 다녀왔어요.
네.
뭐 이제 서서히 뭐 인기가 올라오나요? 저 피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사인도 받으시고 저한테 인증샷도 좀 찍으세요.
어, 연예인병이에요.
그러면 저희 카앤토크에서 소정의 선물 보내드릴게요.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프닝 함께할 장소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어, 저희가 있는 이곳은요, 세계 최초 수면 위에 떠 있는 세빛 둥둥섬입니다.
어, 잠깐만요.
네.
지영 씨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세빛 둥둥섬으로 알고 계시는데 세빛 측에서 지난해 그랜드 오프닝을 하면서 둥둥을 싹 날려버리고 세빛 섬으로 브랜드 네이밍을 새롭게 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부터는 세빛 둥둥이 아니라 세빛 섬입니다.
네, 그럼 정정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세빛섬에서 함께할 오늘의 드라이브 주인공은 누구죠?
예, 워즈워드 십 대 베스트 인테리어에 빛나는 All New 크라이슬러 이백입니다.
와, 이백!
알파로메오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차체예요. 라디에이터 그릴 아랫부분과 헤드램프 윗부분이 곡선 모양의 크롬 장식으로 연결돼서 상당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네. 네.
보닛 중앙부 두 개의 절개선을 매끄럽게 그 전면 유리 쪽으로 이어지게 해준 것도 특징이고요. 후면부 트렁크 윗부분을 살짝 솟아오르게 하는 느낌?
어, 정말요.
그러니까 속력을 높였을 때 차체가 뜨지 않도록 차체를 눌러주는 그런 스포일러를 부착한 느낌이에요.
네. 아니, 정말 이렇게 힙업된 느낌이라서 한번 청바지 입혀보고 싶은데요?
음, 네. 적절한 표현. 예. 다이얼 방식의 그 기어 변속 레버를 부착해 놨어요.
오, 정말. 네.
엘이디 스크린에 터치 스크린 방식을 적용해서 직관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도 특징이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요즘 뭐 거의 모든 차종들의 대세이기도 하죠.
오, 넓어요. 그렇죠.
개방감을 극대화시켜줬기 때문에 좀 피로도가 좀 덜한 느낌? 뒷좌석 공간이 좀 여유롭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탑승도 좀 불편하고, 아이고, 자, 시청자 여러분, 제 키가 몇인지 아시죠? 이제 백칠십일. 무릎 공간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좁고요. 또 머리 공간이 좀, 좀 좁습니다. 하차를 하면 역시나 뒤에서 좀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유념하실 필요가 있다. 또 지금 우리가 시동을 켜고 이제 출발하는데 전혀 소음이 안 들리죠.
네.
일단 뭐 승차감, 출발 좋고요.
네.
지금 제가 악셀 그 가속 페달을 지금 밟고 있는데 상당히 좀 조심스러워요.
음. 네.
뭐냐면
네.
주체할 수 없는 힘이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요? 네, 저희 카앤토크가 코너 하나가 생겼습니다.
네. 어.
바로 에스엔에스 실시간 질문 코너인데요.
예, 예.
어, 제가 질문 몇 가지 뽑아봤습니다.
어, 그럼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여러분 많은 질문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일단 경쟁 차종에 대한 궁금증이 꽤 많으세요.
어, 일단 에프씨에이가 추구했던 것이 이백을 출시하면서 독일차 성능의 일본차 가격이다.
네. 네.
그래서 어, 경쟁 차종으로는 독일에서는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그리고 벤츠의 C클래스, 그리고 일본 브랜드에서는 닛산의 알티마, 그리고 토요타 캠리가 저 경쟁 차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와 벤츠 C클래스가 어, 조금은 앞서 있다고 보고 있고요.
아. 네. 어. 네. 음. 네. 네. 음. 어, 어떤 면에서요?
개인적으로 어, 부드러운 스타일보다는 약간 각을 주면서 좀 섹시하지만 상, 약간 좀 성깔을 부릴 듯한 디자인들 있잖아요.
네. 아. 아, 네.
그러니까 각을 좀 살린 뭐 그런 스타일의 디자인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일본에 비해서는 오히려 이백이 더 앞서 있다고 봐요.
아, 네. 아.
그러니까 독일과 일본의 사이 중간점에 위치해 있다고 보고요.
어. 네.
성능은 어, 지금 말씀드린 경쟁 차종에서 발견할 수 없는 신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탑재돼 있어요.
음. 아, 이를테면요?
뭐 구단 무단 변속기, 그러니까 동급 차종에서는 최초 적용이에요.
네. 오, 구단. 네.
변속이 맞물리는 게 섬세하게 쪼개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가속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폭발적인 퍼포먼스가 가능해요.
음. 음. 네.
제가 오늘 촬영 전에 미리 좀 예행 연습을 해봤는데 전혀 더딤거림이 없어요.
아. 네. 음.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 치고 나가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오, 쭉쭉.
예, 그리고 승차감도 만족스럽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막대기 모양의 기어 변속기가 아니라 라디오, 예, 다이얼 방식의 어, 자동 변속 레버를 이제 장착했잖아요.
어. 네, 스틱이 아니에요. 네.
굉장히 편리해요.
음.
뭐 그 밖에 뭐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차선 경보 시스템 등등등 해서 한 육십여 가지인가요?
네. 음.
칠십여 가지의 편의 사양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요.
아.
지금 삼 시리즈, 벤츠 C클래스, 그리고 알티마, 그리고 캠리와 비교했을 때 편의사양, 성능은 절대 뒤지지 않는다.
음. 네. 아,
오히려 앞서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보면, 어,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그리고 C클래스와 호각지세를 이루고 있고, 일본의 알티마나, 어, 캠리보다는 상당히 앞서 있다.
네. 아, 네. 디젤 모델 출시 가능성, 그거에 대한 궁금증도 꽤 있으세요.
어, 안타깝게도 향후 삼, 사 년 이내에는 디젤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안타깝게. 아, 아쉽네요.
일단 이 가솔린 모델만으로도 경쟁력이 충분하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연비에 대한 단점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성능을 지녔다라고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성능에 대한 자신감.
근데 예.
이 차의 복합 연비에 대해서는 사실 실망감이 좀 크더라고요. 네. 복합 연비 어느 정도죠?
음, 일, 일단 뭐 이백이 십 점 구, 그리고 이백 씨가 십 점 오인데, 어, 제가 어제 이제 좀 정속 주행을 했거든요.
아, 십 점 오. 네. 아, 그러세요?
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어, 지금 이백 씨가 십 점 오였잖아요.
네. 네.
어제 제가 주행한 번호는 십일 점 육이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정속 주행을 하고 안전운행을 하면 그 정해진 연비보다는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도로 여건이나 주행 여건 등을 따져봤을 때 연비 부분에서 마이너스 조건이 있는 건 분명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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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이제 뭐 직접 선택은 또 소비자들께서 해주시겠죠.
그렇죠. 네, 에스엔에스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예.
어, 이 차량의 안전성에 대한 질문 꽤 많았습니다.
음, 음. 일단 동급 처음으로 육십여 가지의 안전장치가 탑재가 됐어요. 예, 그리고 차체에 강철을 사용을 해서 운전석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안전성을 좀 높였어요.
육십여 가지요? 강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 미국 고속도로 보험협회가 실시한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에프씨에이가 최근에 그 추구하고 있는 슬로건이라고 보면 가족과 함께라는 개념이거든요.
최고요? 어. 음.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차, 안전을 담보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중방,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대형급에서만 찾아볼 수 있었던 그 어떤 안전사양들이 중형급에서 시연되고 있기 때문에 어, 괜찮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아.
안전성 면에서도 상당하게, 어, 만족도를 끌어올렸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네, 지금 외부 소음이 굉장히 적어요.
음, 그렇죠. 예.
어, 아니, 조 기자 항상 방음제, 방음제, 방음제 하셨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이 차 풍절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속도 지금 몇이죠?
지금 제가 팔십을 넘어서 백 킬로미터 구간 돌파를 앞두고 있는데
네. 음, 음,
방음지 사용 제대로 했고요.
네.
외부 소음 제대로 잡아줬어요. 이 정도면, 어, 탑승자하고의 대화 어렵지 않고요.
어, 네. 음,
그리고 뭐 귓가를 울리는 그 즐거운 음악들을 우리가 즐기면서 드라이브 할 수 있다.
아, 네. 그렇죠. 음.
이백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지금 외부 소음을 너무 제대로 잡아줘서 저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백의 매력은 충분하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오, 그 정도예요?
네, 예, 예.
네, 이 크라이슬러 이백이 특히 밤에는 아주 뭐 미친 존재감이라면서요?
네. 어, 그게 아마 그 밝기 부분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를 적용을 해서 일반 램프 대비해서 밝기가 세 배 이상 더 밝아요.
네. 어. 아. 세 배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거나 할 때 가시거리가 짧거나 확보가 안 되면 안전운전이 좀 위험하거든요.
네. 그렇죠. 어, 위험해요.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안전성을 좀 높이기 위한 세심한 배려?
음. 와. 음.
안전운전을 위해서는 좋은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북미, 그러니까 캐나다, 미국 기자님들이 이 차를 올해 최고의 차라고 뽑았답니다.
예. 아, 그래요? 그거 정말 몰랐네.
네.
예.
아, 그래요?
예.
우리나라 기자들은 이 차에 대한 반응 어떤가요?
뭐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호불호가 좀 나뉘는 부분이 있는데, 어, 몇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을 제외하면 평가가 나쁘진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오 올해의 차 후보를 아직 뭐 후보군이 완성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올해의 차 후보에 낄만하다.
아, 그래요? 음. 네. 어, 아니, 조 기자.
네.
제가 이 차 옆 라인을 봤는데, 어, 정말 선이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지는 게 예쁘다는 생각했습니다.
음. 네. 네. 어,
어, 이렇게 옆 라인이 딱 살아있으면 뭐 특별히 좋은 점 있나요?
일단 뭐 옆라인만 보기는 그렇고, 일단 이백은 기존의 투박함을 버리고, 어, 좀 부드러운 느낌, 그 라인 핏이 사는 어떤 좀, 어, trendsetter를 겨냥한 디자인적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뤘다라는 눈에 보이는 장점도 있고요.
네. 음. 네. 음. 아, 핏이 살아있는. 어. 네.
또 하나는, 어, 공기저항 계수를 영 점 이육육까지 낮추는 어떤 그런 답안이라고 해야죠.
와. 획기적으로 낮췄네요.
그, 어, 그래야 이제 뭐 운행을 할 때 바람 저항을 최소화해서, 어, 고속주행이라든지 주행 안정성에서도 좀 이득 플러스 요인이 있을 거고요.
네. 아. 음. 네.
그래서 아마 그 육백 시간에 달하는 wind tunnel test, 예, 그 과정을 거쳐서 이 지금의 디자인이 뽑아져 나온 거죠.
음. 육백 시간. 네. 어. 네.
어, 천에서 이천 알피엠 구간, 실용 영역대 구간에서도 속도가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제대로 나오고 있어서, 어, 정말 초반 가속, 그리고 초반 가속을 넘어서 백 킬로미터 이상의 구간에서도 밀리지 않겠구나.
네. 음. 네. 네. 음. 네.
어, 백십, 백이십, 뭐 백삼십, 뭐 백사십.
네. 와.
어, 이거 밀리지가 않아. 이게 지금 제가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데,
오, 정말. 네.
어, 밀리지가 않아요. 내가 힘이 부족하다는 걸 느낄 수가 없어요.
음. 네.
이거 지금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 나가요.
지금 나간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운전하는 맛을 좀 제대로 살려주는 것 같고, 지금 이 기분 같아서는 어, 많은 분들이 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어?
지금 제 뒤로 포르쉐 카이엔이 따라 붙었었는데 승부하고 싶은 마음?
네. <laughs> 승부하고 싶은 마음.
왠지 이길 것 같은, 그러니까 왠지 이길 것 같은 느낌.
아, 너무 겁없이 덤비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로 지금 이백이 가지고 있는 힘, 퍼포먼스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아, 그 정도. 와!
지금 어 좋아요.
와! 어, 시원하네요.
백육십, 백칠십, 뭐 백팔십, 뭐 이 정도면 무리 없고, 지금 제가 백오십, 백육십에서 코너링을 시도했는데
네. 오! 네. 와. <laughs> 와, 안 흔들려요.
흔들리지가 않잖아요. 몸이 쏠리지도 않고, 뭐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더 이상 뭘 바라겠습니까?
네. 네. 음. 네. <laughs>
삼천만 원 초반에서 또 삼천 후반대 가격을 지닌 아이에게 지금 거의 뭐, 어, 팔천, 구천만 원대의 힘을 발휘하는 차급과 견주어서 부족하지 않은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
그렇죠. 음. 네. 아. 네. 네. 네, 뭐.
역시, 역시, 어, 미국 차다운 힘 잃지 않았어요.
<laughs> 아, 상남자.
야성미를 잃지 않, 이, 야, 야성미를 잃지 않았어요.
네. 그러네요.
아, 오늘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네.
정말 아쉬운데 오늘 지영 씨 어떠셨어요?
네. 어, 저 아주 행복했는데요.
음,
어, 아름다운 그 한강변에서의 맛있던 점심, 무엇보다 크라이슬러 이백의 그 매력을 알 수 있었던 드라이브. 어, 아주 행복했습니다.
음.
조 기자는요?
아, 저 좋았어요.
네.
그 드라이브도 만족스러웠고 정말 아까 지영 씨 얘기한 것처럼 봄 기운을 막 느낄 수 있어서 몇 살 더 좀 젊어진 느낌?
음. 네. 맞아요. 아, 그래요?
행복했어요.
<laughs> 네.
아무튼 이제 마무리 해야죠.
네, 그렇죠.
또 그리고 또 우리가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네. 중요한 거 남았죠?
운명의 평가의 시간인데 지영 씨 오늘 이백에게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네. 음, 저는 삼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음.
어, 그 평가 이유는요?
어, 저는 뒷좌석이 생각보다 협소했어요.
음,
어, 아무래도 가족 단위로 탔을 때 고려하면 좀 뒷좌석에 계신 분은 힘들 것 같고, 또 연비를 생각하면, 어, 낮아요.
음,
어, 저는 사회초년생이라 감당하기 버거울 것 같습니다.
음, 어, 좀, 좀 후하게 주고 싶어요.
조 기자는요? 어.
별 사 점.
와.
뭐 지영 씨가 얘기했던 뒷좌석 공간의 협소함 그리고 연비, 저도 충분히 좀 느끼는 아쉬움이긴 한데, 어, 피아트와 크라이슬러가 합병하면서 감성 그리고 힘, 이 두 가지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뤘다는 점에서 저는 합격점을 주고 싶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또 에프씨에이가 공언했던, 음, 독일차 성능, 일본차 가격, 충분히 자신감을 내세울 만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저는 사 점입니다.
와, 우리 카앤토크 다음 주에는 정말 더 재밌다면서요?
예. <laughs> 더 재밌어야죠. 어, 더 재밌어야 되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뭐 오늘 이 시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구지영 씨 <laughs> 말씀처럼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더 재밌게. 네.
오늘 이 시간 감사했어요. 여러분.
또 봐요!